네, 휴가 전후로 금융시장의 분위기가 극적으로 변했습니다. 불과 며칠 전까지만 해도 경기 침체에 대한 언급을 찾아보기 힘들었는데 이제는 시장이 이를 적극적으로 반영하기 시작을 했고요. 금융시장이 예측했던 흐름대로 급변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어찌 보면 사실 일주일 전만 하더라도 시장의 주류 대부분의 의견은 경기 침체 없는 대세 강세장을 전망을 많이 했었는데요. 이제는 그런 모습이 아니고 어느 정도 꾸준히 제 채널에서 말씀드린 내용들이 현실화되는 시점에 들어섰다, 뭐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뭐 그렇다고 해서 본격적으로 경기 침체 전망이 되살아났냐, 뭐 이런 부분을 한번 짚어볼 것이고, 다만 제가 휴가 이후에 아직 컨디션이 완벽하게 회복되진 않아서 뭐 목소리가 잘 나오지 않는데요. 뭐 오늘 전반적인 시장 시황 한번 짚어보고 앞으로 이런 흐름 자체를 어떤 입장에서 살펴보면 좋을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십 년물 차트부터 보시게 되면 팔월 육일 기준이죠. 중간 추세선을 강하게 뚫어버렸습니다. 사실 뭐 보시게 되면 유월달, 유월 말이죠. 뭐 칠월 초만 하더라도 반등하는 구간이 나오면서 뭐 사 점 오냐 사 점 사냐 뭐 추세 저항받고 재차 반등하는 흐름이 나왔습니다. 이때 당시 많이 언급됐던 부분이 트럼프 악재 요인이었죠. 다양한 매크로 이슈를 눌러버리고 채권 발행이 늘어날 것이다, 뭐 이러면서 결국에는 금리를 끌어올리는 이상한 현상이 나타났는데, 이게 제가 정치적 이벤트이기 때문에 변동성이다, 뚜렷한 펀더멘털이 바뀐 부분은 없기 때문에 오히려 투자 기회로 봐야 된다라는 입장을 말씀드렸고, 디스인플레이션 추세라든지 고용시장 냉각에 대한 부분이 달라지지 않았다라는 걸 강조드렸었죠. 따라서 이후에 재차 뭐 이런 흐름이 나타날 것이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지금 팔월 육일자 그런 흐름대로 중간 추세선을 뚫고 강하게 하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전부터 경기 침체가 없더라도 중요한 부분이죠. 경기 침체 없더라도 변동성 구간으로 십 년 수익률이 삼 점 오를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뭐 중립금리든 에이아이로 생산성이 향상되든 인플레이션이 뭐 구조적으로 높아지든, 다만 뭐 이런 거시적인 불안 요인이 충분히 반영되더라도 삼 점 오까지는 십 년물 수익률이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꾸준히 드렸는데, 물론 해당 내용들을 제가 인정하는 건 아닙니다. 지금은 현재 중간 추세선을 강하게 뚫고 내려왔다, 이런 부분에서 의미가 있는 것이고요. 실제 경기 침체 없는 변동성 구간 삼 점 오를 이제 목전에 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느 정도 이 지금 상황에서는 삼 점 오 가능하다라고 보시는 분들도 이제 늘어나겠죠. 하지만 제가 예전부터 말씀드렸던 시점에는 대부분 이 중간 추세선을 뚫지 못하고 재차 높아지는 그런 구조적인 상승 구간으로 보셨던 분들이 많습니다. 뭐 어찌됐든 제가 지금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지금의 이 삼 점 오 라인이 왜 중요하냐. 제가 보는 것은 이 하단 지지선이 구조적 인플레이션 상승 지지선입니다. 결국 이 삼 점 오를 뚫냐 안 뚫냐에 따라서 경기 침체 여부가 판단된다라고 봐야 됩니다. 즉 구조적인 인플레이션 상승 하단 지지선이 경기 침체 여부의 저항선으로도 해석이 될 수 있다. 그만큼 십 년물 삼 점 오가 중요한 레벨이다라는 것을 강조드리고 있는 거고, 그런 의미로 봤을 때 지금의 위치 십 년물이 삼 점 팔 수준이죠. 경기 침체가 반영된 레벨은 아니다라고 봐야 됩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 삼 점 오를 하회하면서 하회하는 순간 경기 침체로 우리가 진단을 할 수가 있는 부분이고 아직은 그런 레벨까지 아니라는 것이죠. 하지만 애매할 수 있지만 시작 단계에 진입했을 수 있다. 뭐 이 정도로 보셔야 됩니다. 뭐 니케이가 크게 떨어졌고 코스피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상당히 큰 폭으로 하락세를 보였는데 사실은 경기 침체 우려와 함께 엔화 강세, 즉 앤캐리 청산의 효과가 맞물리면서 나타났다라고 정의를 해야 되거든요. 사실 제가 예전부터 이번 증시의 랠리, 위험자산의 랠리의 원인으로 말씀을 드렸던 게 단기자금 시장의 레포 시장 유동성 확대를 말씀을 드렸죠. 여기에 더불어서 비오제이 유동성 공급을 꾸준히 언급드렸습니다. 사실 일본은행의 유동성 공급은 앤캐리 트레이드의 이제 근본 원인이 되겠잖아요. 이런 부분에 있어서 엔화 강세가 나타나면서 선물이 청산되고 결국 엔캐리가 청산되는 효과가 맞물렸고 애매하게 미국 경기 노동시장이 급격하게 둔화 위축되면서 침체 리스크까지 맞물리게 된 것이죠. 따라서 지금의 조정 현상은 백 퍼센트 경기 침체 영향으로 나타난 현상은 아니다라고 보시는 게 정확하고요. 더불어서 지금 제가 중요하게 보는 기준선 자체도 나스닥 이백 일선을 중요하게 보는데 아직은 여유가 있죠. 따라서 그만큼은 더 조정을 받을 여력은 있다라고 보고 결국 이백 일선을 뚫고 하회를 해야 우리가 궁극적으로 침체 영역에 들어섰다라고 볼 만한 그런 기준선이다. 뭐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따라서 지금보다 더 떨어질 수 있다라는 뜻이고 증시 폭락이 오히려 아직은 경기 침체 view가 아닌 조정 구간이다라고 해석될 여지도 있고 더불어서 경기 침체 구간에 진입한 시작점이다. 뭐 이렇게 해석될 수도 있다라는 뜻이죠. 중요한 것은 이 뒷부분부터 말씀드린 내용인데 오히려 사실 이런 불안 심리가 빠르게 트리거가 돼서 확대됐다라는 뜻인데요. 전쟁도 그 시작은 작은 실수로 촉발되는 것과 비슷합니다. 예전부터 경기 침체는 사고처럼 우연히 생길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증시가 폭락하면서 경기 침체 우려가 더 높아지고 있는 상황이죠. 하지만 이런 부분이 악순환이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엔캐리에 따른 금융시장의 영향은 사실 정확하게 확인하기 어려운 부분이 있죠. 이런 특징을 갖고 있기 때문에 언제 어떻게 이게 악순환이 재차 불거질 수 있을지 상당히 우려스러운 그 불안 심리가 증폭될 수 있다. 이런 부분이 오히려 경기 침체로 더 진입하는데 트리거가 될 여지도 있다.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결국에는 구월달 에프오엠씨가 십육 일, 십칠 일 진행이 되는데 이 이전에 긴급회의를 통해서 금리 인하를 할 수 있을까? 좀 과도한 측면이 있죠. 다만 이런 부분은 구월 발표하게 될 고용보고서 팔월달 데이터가 되겠죠. 이런 부분에서 결정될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봐야 되고, 그 전까지는 뭐 어느 정도 지금의 금리 하락이 과도하다라는 목소리도 일부 나올 가능성이 있다. 따라서 어느 정도 되돌림 현상도 일어날 수 있지만 일직선으로 쭉 떨어지지 않는다는 뜻이죠. 뭐 당연한 얘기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장기 트렌드 방향이 어떤 곳을 가르치는지 우리가 확인을 해야 되는 것이고, 이게 궁극적으로 turnaround가 됐는지 그런 부분을 중점적으로 우리가 살펴봐야 됩니다. 따라서 지금 이렇게 불안 심리가 빠르게 확대된 상황에서 이게 반전 모멘텀으로 이어지려면 결국 금리 인하가 본격적으로 단행이 돼야 될 텐데, 이 부분도 이게 사실 좀 깊게 들어가 보면 상당히 많은 분량으로 설명을 드려야 될 내용입니다. 자본주의 유동성의 함정인데, 처음에는 금리 인하만으로는 빠르게 주가 하락이 반전 모멘텀 되는 기회가 나타나는데, 이게 점차 금융시장이 더 많은 걸 요구하는 상황까지 이르르게 된 것이죠. 이제는 금리 인하뿐만 아니라 양적 완화까지 해야 되고, 여기에 점진적으로 더 많은 정책이 필요할 수도 있다. 이렇게 봐야 됩니다. 사실 예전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십 년물 수익률을 떨궈뜨리기 위해서 뭐 양적 완화도 하고 금리 인하도 하는 건데, 십 년물 수익률이 떨어지지 않자 연준이 직접 매입하게 되는 Operation Twist도 단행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러니까 추가 알파의 정책이 또 생길지 모른다. 이런 부분을 좀 말씀드려야 되는 거고, 이게 궁극적으로는 자본주의의 유동성 함정으로 빠질 수밖에 없다. 이렇게 해석을 해야 됩니다. 근데 우려스러운 부분은 만약 경기 침체에 대응하겠다고 연준이 금리 인하를 나서게 된다면 이런 상황이 돼 달러가 약세가 될 것입니다. 엔화는 강세가 되고, 이런 현상이 맞물리게 된다면 엔캐리 청산이 더 강해질 수 있다라는 것이죠. 한마디로 증시가 더 폭락할 수 있다라는 뜻입니다. 따라서 지금은 증시 붕괴 시나리오가 어느 정도 촉발되었고 이제 시작되었다라고 봐야 되고, 여기서 한두 개 더 지역은행이라든지 뭐 상업용 부동산이라든지 뭐 씨엘오 이슈라든지 이게 우르르 터지게 된다면 뭐 급격한 폭락 현상으로도 나타날 수 있다. 이렇게 봐야 되고요. 전반적으로 채권 시장이 매우 긍정적인 환경입니다만, 그렇다고 전혀 손 놓고 있어야 될 그런 상황이냐? 반드시 그런 것만은 아닙니다. 사실 지금 시점에서 꼭 봐야 될 내용이 있는데 언제든지 변동성이 생길 수 있다라는 부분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너무 지난 영상이거든요. 일 년 전에 올려드렸던 영상인데, 금리 인하 시기 또는 경기 침체에 대한 리스크가 빠르게 확대되고 있는 지금 시점에 채권 시장의 과도한 매도세, 매수가 아닙니다. 매도세가 출현했던 사례가 있습니다. 지금 한번 꼭 보시면 도움이 될 만한 영상이고, 제목은 티엘티 티엠에프 투자자들이 알아야 할 국채 수익률 발작 사태입니다. 대량 매도 패닉 셀 구간이 있었는데 이런 부분 좀 보시면서 채권 시장에 유리한 환경이긴 하나 어느 정도 변동성이 생길 수 있다. 이런 부분 좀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사실 뭐 지금 월가에서나 나오는 얘기 자체는 아직도 미련을 충분히 버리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어느 정도 조정이 나타났자 지금 진입을 하려는 그런 여유 수요도 꽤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이 바닥 저점은 역사상 한 번도 아니었습니다. 저는 아직도 조금 더 시작 단계에 이르는 그런 구간으로 보고 있는 거고, 아직도 긍정적으로 보시는 분들이 주장하는 내용이 한 두 가지 정도가 있는데, 첫 번째는 비농업 부분, 이 고용단에서 시장이 됐기 때문에 노동 데이터를 좀 중요하게 보겠죠. 이 비농업 부분의 이제 데이터 자체가 수정이 빈번하다라는 것을 언급하면서 오히려 이게 부정확하다라는 것을 지적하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사실 이거는 말이 안 되는 게 이걸 이제 와서 언급하기 시작한다는 것 자체도 상당히 우습죠. 왜냐? 그동안 계속해서 하향 수정되는 경향이 매우 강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이번 달 비농업 부분의 고용이 나쁘게 나오자 이거는 등락이 심하고 전월치 수정도 빈번하다라고 주장하는 것은 상당히 주장 근거가 빈약하다라고 봐야 되고, 오히려 하향 수정되는 경향이 강했기 때문에 더 나쁘게 나올 수 있다. 그런 측면을 더 중요하게 봐야 되고요. 더불어서 실업률의 상승, 샴의 법칙에 부합하게 됐지만 이 근거가 경제활동 참가자 수가 늘면서 나타났다. 이렇게 주장하는 것이죠. 사실 이 근거를 만든 경제학자 샴도 이런 부분을 언급하기도 했었습니다. 그러면서 해고가 늘지 않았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인데 과거와 다르다 이 얘기를 하는 것이죠. 하지만 제가 더 중요하게 보는 부분은 이런 샴의 법칙에 부합했냐 아니냐 이런 부분이 아니라 사실 경기 침체를 직접적으로 우리가 체감할 수 있는 경제 매크로는 실업률입니다. 이게 돌아섰고 이게 높아지기 시작했다라는 것은 이 불안과 공포가 빠르게 확대되는 걸 막을 수 없다라는 것이죠. 시장은 지금 불안을 보기 시작했다라는 게 중요한 내용이다라는 것을 강조드리고, 뭐 아까 해고가 늘지 않다고 했지만 전체 해고자 수는 제가 여러 번 강조를 드렸죠. 우리가 디테일로 매우 중요하게 살펴봐야 될 변화된 시그널이 하나 있다. 가구 대상 조사 중에 실업 사유 중 해고가 차지하는 비중의 변화가 역사상 매우 뚜렷하게 경기 침체 시그널로 강조되어 왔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번 달 데이터 삼십일만 사천 건이 증가를 했는데 추이 보시면 이렇습니다. 전달 대비 크게 늘었죠. 본격적인 증가 추세에 들어섰다고 볼 수 있고 지금의 수치 이십일 년 시월 이후 최고치를 나타냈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이게 반전이 되었다라는 것인데, 과거 이렇게 마이너스 구간에 있다가 와이오와이 변화율이 플러스로 반전이 되었습니다. 오히려 지금은 전달 대비 크게 증가를 해서 추세가 뚜렷하게 증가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 내용 보시게 되면 실업사유 중 해고 증가율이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반전이 되면 어김없이 경기 침체 구간으로 진입했다. 대표적인 시그널이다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팔십 년 경기 침체, 구십 년 마찬가지로 아이티 버블, 공팔 년 금융위기 모두 이게 반전이 되었고 지금은 이런 상황이라는 것이죠. 여기서 어느 정도 박스권을 유지하다 지금 그 박스권 상단을 뚫고 뚜렷하게 증가세가 재확인이 되었습니다. 따라서 전체 해고가 늘지 않았다는 것은 매우 미비한 변화고, 조금 더 우리가 현미경으로 디테일하게 살펴볼 수 있는 반전 시그널은 이미 해고가 증가 추세에 들어섰다라고 해석을 해야 되고요. 뭐 경제활동 참가율 계속 말씀을 드렸지만 이번 칠월달 육십이 점 칠로 직전달에 비해서 소폭 뭐 늘어나긴 했습니다만 여전히 팬데믹 이전 평균보다 낮은 수준이죠. 이렇게 경제활동 참가율이 낮은 것은 경제활동 인구가 사회에 복귀하지 않아서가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경제활동 인구는 이미 코로나 팬데믹 이후 레벨을 높여서 가장 높은 수준까지 올라섰습니다. 이 얘기는 생산 가능 인구가 꾸준히 늘면서 경제활동 인구도 같이 늘었기 때문에, 즉 즉시 노동 공급에 투입 가능한 이민자가 증가했기 때문으로 해석이 됩니다. 더불어서 핵심 노동 인구층이죠. 이십오 세에서 오십사 세의 경제활동 참여율은 최고치에 달했습니다. 공이 년 이월 이후 높은 수준을 경신했고 칠월달 팔십사 퍼센트까지 높아졌고요. 이런 부분은 가계의 소득이 충분하지 않아서 뭐 초과저축이 소진되었다라는 부분, 일자리를 찾으러 나오는 사람들이 증가하고 있다라는 수준입니다. 여전히 높은 수준에서 경제활동 참가율이 나타나고 있다라는 뜻입니다. 이 얘기는 중요 핵심 노동층의 줄 일자리가 충분히 공급되고 있지 않다. 따라서 실업률이 높아지고 있는 결정적인 원인으로 해석을 해야 되고, 이런 핵심 노동인구 고용률의 와이오와이 변화율이 유월달 마이너스 소폭 떨어졌다가 칠월달 영으로 소폭 반등을 하긴 했습니다만 추세 자체가 계속적으로 이렇게 감소세가 나타나고 있는 것이죠. 따라서 보시게 되면 경제활동 참가자 수가 증가하면서 나타나고 있는 실업률의 상승이기 때문에 과거와 다르다, 뭐 이렇게 해석할 수 있지만 사실은 노동시장의 구조적인 변화의 영향이 오히려 더 크다. 경제활동 참가율의 증가 구간에 있었던 이 패턴 보시게 되면 칠십 년대부터 공공 년대까지 전반적으로 상승 추세가 나타났죠. 이천 년 이후에 하락 추세로 전환이 된 것이고요. 이때 왜 경제활동 참가율이 늘어났냐? 칠십 년부터 구십 년대까지 이런 꾸준한 상승 추세는 여성의 노동시장 참여가 늘어난 것이고, 이천 년 이후 하락 추세는 인구가 고령화되었죠. 뭐 기술이 변했고 교육이 늘면서 뭐 다양한 노동시장 구조적인 변화가 나타났다라고 해석을 해야 됩니다.
따라서 우리가 공팔 년 금융위기나 공공 년 코로나 팬데믹 시기에 급격하게 경제활동 참가율이 하락했기 때문에 지금의 경제활동 참가율 증가로 인한 실업률 상승 부분을 이상하게 생각할 수 있지만 칠십 년대부터 이천 년대까지는 이렇게 상승하면서도 경기 침체가 발생했다. 이런 구간을 좀 기억을 해야 되고, 이 기간 보시게 되면 경기 침체가 발생하더라도 노동력의 참가율은 장기적으로 꾸준히 상승 추세에 큰 영향을 주지 않았다. 따라서 지금 이 구간 경기 침체가 생기더라도 노동력 참가율이 크게 떨어지지 않았고 뭐 일시적인 정체를 보이다 다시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어느 정도 노동시장의 구조적인 변화가 이런 경제활동 참가율에 영향을 더 크게 미친다. 경기 침체와의 상호작용은 조금 약하다라고 해석을 해야 되겠죠. 뭐 인구 구조학적으로 경제활동을 하는 참가율 자체의 변화가 크게 사이클을 갖고 움직이는데 이게 당연히 경기 침체와 맞물려 있어서 우리가 근접해 있는 공팔 년도 코로나 때는 경제활동 참가율이 줄면서 나타났기 때문에 지금의 다른 모습을 해석할 수 있지만 팬데믹 이후에 뭐 이민자의 급증으로 인해서 결국에는 노동시장의 구조적인 변화 흐름에서 이 경제활동 참가율을 해석하는 게 더 바람직하지 경기 순환, 침체 구간의 상호작용으로만 해석하기에는 조금 부족하다 이렇게 봐야 됩니다. 사실 뭐 반도체 섹터가 빠르게 무너졌고 이제는 작년 상단 밴드까지 올라섰습니다. 대부분의 상승분을 모두 반납한 그런 위치까지 증시가 조정을 받았고 어느 정도 반도체 섹터는 우리가 증시의 선행 지표로 해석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앞으로 좀 참고를 해야 될 내용이고요. 전반적으로 지금의 시장 상황은 어느 정도 증시 폭락이 나타났고 사실상 앤캐리 트레이드가 청산된 게 경기 침체의 트리거로도 작용할 여지가 충분히 있다. 따라서 지금의 증시 폭락은 여기서 그칠 게 아니라 시작 단계에 진입된 구간이다라고 해석을 하는 게 더 바람직합니다. 앤캐리 트레이드 청산 자체가 금리 인하를 하게 되면 더 강한 모멘텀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오히려 증시가 더 떨어질 수 있다는 뜻이죠. 이런 부분이 여러 가지 경기 침체 사이클하고 맞물려서 두세 개가 맞물려 터지게 된다면 생각보다 더 큰 증시 폭락 가능성도 열어놔야 되지 않을까 뭐 그렇게 보고 있고요. 네, 오늘 전반적인 시황 한번 살펴봤고요. 뭐 추후 뭐 차근차근 디테일하게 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